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깨비예요. 두둥.
제인지입니다.
<laughs> 도는 거 봐. 오늘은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 바로 하이픽셀 서버에 저희가 또 왔습니다. 빠밤.
따르당.
웅장하네요. 진짜 메인 로비 오니까 웅장하다. 장난 아니다. 와, 대박 건축 잘했다.
건축이
저는 한수 깜짝 놀랬어요. 와. <laughs> 오늘 저희가 하이픽셀 서버에서 어, 새로 뭐 이렇게 생긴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플레이 해볼라 해요. 이게 생긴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를 우클릭 게임 메뉴를 우클릭하시, 뭐야, 왜 화난 거야? 왜 화났어? 왜 화났어?
아, 너무 놀라서 화가 난다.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우클릭하면은 미니게임 Worlds라는 new game 요번에 생긴 게 보이시죠? 뭐야, 오, 뭐야, 오, 자, 이런 new game이 생겼는데, 자, 이거를 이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오늘 이거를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네. 오, 뭐야 이거.
어, 자, 이렇게 해서 미니게임 Worlds 오늘 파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준은 나랑 파티 안 돼 있나? 지금 파티 돼 있을 텐데. 자, 에스티 키슈. 자, 다시 초대 한번 해볼게요. 아, 초대돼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미니게임 Worlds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이 게임이 어떤 거냐면 이제 그거예요. 어, 팀이 블루팀과 뭐 레드팀, 뭐 그린팀, 그 다음에 총 네 팀이 있고요.
와. 음.
그 네 팀을 이제 대상으로 뭐 여러가지 이제 자기 기지를 지키면서 상대팀 기지를 없애는 그런 거예요. 어, 어, 야, 레드팀으로 와, 레드팀.
어.
어, 나 옐로우팀.
어, 어, 아, 아, 옐로우 팀 됐다 나.
아, 우리 다 같이 팀이네. 어, 여기 mini Wither 있죠?
아, 다행이네.
이게, 이게 다 죽으면은 끝이에요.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현재는 이게 안 보이는데 여기를 일단 막아놔야 돼요. 이쪽, 이쪽, 이쪽. 이쪽을 이렇게 막아놓고.
여기 결계 쳐야 됩니다.
네네네네. 자, 여, 여 아래쪽은 이제 기지고요. 네, 이쪽 기지고.
이쪽 좀 막아, 막아.
어. 자, 우리는 디펜스만 하죠. 뭐야, 왜, 왜 우리 기지 팽, 생명이 깎이냐? 기분 탓인가? 생명이 깎이고 있어요. 잠깐만, 이거 막으면은 깎이는 건가? 차!
에이.
이거, 이거 빨리빨리 레드팀 죽여야 되는데, 이거 죽으면은 쿨 타임도 있어서 레드팀 먼저 처리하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에이, 참 이거.
자, 무빙. 들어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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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지원, 지원. Let's move, move, move. 오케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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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좀 죽는다.
자, 제가 처리하고 있어요, Withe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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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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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red Wither 사십칠. 좋아. 사십칠 분 남았어요. 우리 Wither도 조심해야 돼. 어, 왔다, 왔다, 왔다. 집 지켜, 집 지켜.
어.
집 지켜, 뭐해?
어.
집 지켜야지. 야, 다이아 갑바 어디, 어디서 얻었대?
아, 저거 뭐, 우리 지금 우리 이스 이스.
현질인가? 아니, 다이아 갑바 전체 세트를 입었잖아요.
어? 아, 전체 세트가 아니라 저거 그 그거예요.
어떻게 입었대?
색깔.
어, 그래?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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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색깔이에요.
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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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디 어디?
우리 피 이제 없어. 어떡해? 잠깐만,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러면은 좀 많이 곤란해요.
아, 죽었다.
아, 이러면 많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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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허, 차. 아, 우리, 우리 죽었어.
아! 죽었어.
아, 아, 참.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미니게임을 진행을 해서 저희 팀의 그 위더가 죽으면은 끝나는 겁니다. 에이씨, blue wither라도 좀 때리고 죽어야지. 우리, 우리 팀 살아남은 사람 있나? 없네.
아.
아, 다 죽었네. 전멸했네. 오, 이게 맵도 달라. 뭐 이거 설마 이런 것도 캘 수 있나?
오.
오, 아, 안 캐지네. 뭐 이런 거 캘 수 있나? 아, 안 캐지네. 하나 더. 이번엔 지켜봅시다. 자, 일단 이거를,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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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왔다, 바로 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애들, 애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잠깐만. 자, 아, 안 돼, 나 죽었어. Wither, Wither 지켜, Wither 지켜, Wither 지켜, Wither 지켜.
들어간다, 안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갑자기 쳐, 쳐들어와가지고.
야, 이거 Wither 지켜야 돼, Wither 지켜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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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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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아, Wither 벌써 칠십일, 칠십인데? 그렇다면 내가 이거 블루 기지를 이걸 일단 막아야 돼요, 이걸. 오케이. 오케이. 자, 이쪽으로 이쪽 막고. 우리도 이렇게 꼼꼼하게 막아줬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 지금 레드 칠십오.
오케이. 자!
살아나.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야, 야, 뭐야, 야, 우리 왜 당해, 왜 당해, 왜 당해?
어!
아, 잠시만, 우리 사 퍼 남았는데?
그러면 포기하고 딴, 딴 팀 터트리고 가.
잠시만, 우리 큰일 났어. 어, 야, 기시야! 기시야! 기시야!
아.
기,
기시.
기시야? 기시야, 왜 이렇게 도움이 안 돼? 어? 야, 너무한 거 아니냐? 기시가 우리를 배신했어.
와. 아, 우리를 배신 때렸어.
기시, 기시 이 나쁜 자식.
야.
혼자 블루가 있었네, 이거?
너무했네. 저, 아, 너무했네.
아, 아, 야, 근데.
왠지 너무 들어오더라.
아, 그래도, 그래도, 뭐, 기주가 한번 하는 거 보죠. 얼마나 잘하는지. 아, 근데 블루팀이 잘하긴 했어. 아, 이거 위더가 근데 화살은 안 맞네요.
너무 들어.
어. 어, 야, 레드 죽었다. 오, 야, 잠시만. 이러다가 블루팀 진짜 이기는 거 아니야?
블루 삼십일 남았네.
어, 아, 근데 그린이 잘하네.
레드, 어.
그린이 지금 사십구 퍼센트예요. 와.
아, 지금 근데 쳐들어가면 또 안 되겠다.
아, 일단 뭐, 보죠. 얼마나 다들 잘하는지, 실력파들인지.
이거를 우리가 양털을 깔아야 돼.
네.
이거 입구에다. 근데 안 깔아.
어, 죽는다. 블루, 블루 죽는다. 블루 죽는다. 어, 사 퍼, 사 퍼.
죽나요?
잘 가야지.
어, 어.
<laughs> 잘 가라. 이 퍼.
어, 나도 온다.
일 퍼. 자, 영 퍼.
왜 때리지 못하니?
아, 일 퍼에서는 한 대를 쳐야 이제 무조건 죽는 거구나. 깎이는 게 없구나. 오. 야, 이거 진짜 팽팽한데? 이 시간을 끌거나 아니면은 그 상황인데, 어, 레드, 지금 그린이 근데 이십구 퍼센트나 남았어요, 벌써.
우와, 우와, 어, 오, 저기 뒤에 저 스킨, 와, 진짜 잘하는데? 무슨 세 명을 잡았어.
누구 누구. 야, 이거 완전 겐지네. 겐지가 함께한다.
아, 야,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자, Wither 한 대만 치면은 지금 죽고요. 자, 과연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지금 아, 블루팀 사망.
야, 티가 안 나네.
아, 졌네요. 지지. 아, 아, 지금 현재 아, 블루팀 태어나고 있는데요.
지지.
블루팀 아, game over. 어, 잠깐만, 지금 블루팀 하나 더 남았나?
게임 up.
한 명 더 남았나?
아유, 끝났네요.
아, 끝났네. 아유, 어? 아쉽구만. 자, 그럼 플레이 어게인에서 다시 넘어가 봅시다. 어, 다 같은 팀이네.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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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이거 일단 입구 막고, 입구 막고, 안쪽 막고.
자, 일단 입구부터 막아야 돼. 입구부터 막아야 돼. 오케이.
잠깐만, 나는 나,
오케이. 자, 이중, 이중.
나가 있을게.
이중 철벽. 완전 철벽. 오케이. 저는 이제부터 지킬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야, 애들 화살 날라온다. 제가 쏠 수 있는 건 쏘아보겠습니다.
어디 양치 주제. 아, 죽었다, 나.
유요 와가테케 쿠라에! 와가테케 쿠라에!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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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아, 이거 화살 사람 안 맞네.
아, 이거. 야, 우리 거 벌써 죽을라 하는데?
화살을 사람이 안 맞네.
야, 얘는 너무 잘해. 너무 애들이 전략적이야. 안 됐다. 나도 공격에만 치우쳐야지. 자, 간다. 오케이. 자, 그린 거, 그린 거 레이드 한다. 그린 거 레이드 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그, 우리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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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그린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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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Raid, raid, raid.
그린 거 지금.
Nice. Raid 가자.
기. 잠깐만, 근데 우리 거 오십이 퍼센트인데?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
틈을 보였을 때 들어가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이 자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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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우 이 자식 봐라. 어? 옐로우 이 자식이.
어!
어, 잠깐만. 옐,
그린이 일 퍼, 일 퍼, 일 퍼.
야, 옐로우 아무도 없어. 옐로우, 옐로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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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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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시야. 아, 기시야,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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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잠깐만. 뭐야? 잠깐만. 그러니까 죽었죠?
어, 우리 십 퍼, 십 퍼, 십 퍼, 구 퍼, 팔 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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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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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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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오케이. 지금 레드만 남았죠? 오! 어, 레드 죽었다!
어허.
잠깐만, 이러면 우리, 우리만 남았는데?
어! 맞아.
어, 잠깐만.
그린 살았어?
잠깐만, 그린 살았냐?
그린 죽었어.
잠깐만. 뭐야, 그러면 어떻게 된 거지?
이거
플레이어를 다 죽여야 되나? 설마?
사람들 다 쓸어. 쓸어 놓으면 돼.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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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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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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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사람들이 이제 다 죽이면 되는 건가 보다. 오케이. 아, 이거 서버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렉이 있어서.
지금 우리 앞쪽에서 이거 좀 죽이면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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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떨어졌다! 샤! 자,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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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돌아. 아, 근데 죽였다!
오케이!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괜찮아.
이거?
이제부터 데스매치야, 데스매치야. 오케이. 아, 이게 어쨌든 다 죽고 나서 이제부터 죽으면은 무조건 죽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네.
자, 지금 남은 플레이어를 잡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우리 데스매치야. 야, 우리 살아남네, 그래도?
야, 이거 우리 다 살아남았어.
지금 이제 초록색이랑 레드 한 명 이렇게 남았거든요? 아, 이거 어디 갔냐, 애들?
어디 갔지?
아, 나와라.
나와라.
너희 다 죽여주지. 어디 있지? 그린 애 있나? 애들 어디 있냐? 어, 어디 쪽에 있는지 알아요, 지금?
지금 안 보이는데?
애들 지하에 숨은 거 아니야? 지하? 지하? 지하 한번 확인해보자.
지금 지하도 지금 보이는데 안 보여.
어, 어! 뭐야, 옐, 옐로우 쪽에 누구 있는 거 같은데?
아, 옐로우 나나.
아, 잠깐만, 옐로우.
아, 위 아니고, 어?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위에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어, 야, 이거 잠깐.
저 위에 어디?
이거 섬이 점점 없어지는데? 야, 섬이 없어져! 섬이 잘리고 있어! 잠시만. 어디 쪽에 있어요?
아, 양털이 나오고, 자르면.
어, 어, 야, 섬 잘리고 있어! 어, 저 위쪽 있다, 위쪽에 있다. 오케이. 기슈님 죽었어요?
어어, 때렸어, 지금.
기, 기슈님 죽었어? 잠깐만, 이거 캐고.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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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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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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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맵 잘린다, 맵 잘린다, 맵 잘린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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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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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지, 체인지, 체인지.
아다다. 허리가 안 돼.
유승용 気持ち! 류진호 気持くらえ!
아, 떨어졌다! 이겼다!
와하, 내가 잡았다. 우후, 지, 지지.
이겼다!
아, 뭐야, 기준이 죽었는데?
<laughs> 귀신이 막판에 죽었어.
아하하, 멍청하기는. 야, 드디어 그래도 우리가 첫, 한 두 번째 플레이하는데도 잘했네요. 어, 나 미스테리 박스 얻었다.
야, 이겼다.
오케이.
너무 좋아서 화가 난다.
자, 미스테리 박스 레벨 이짜리 한번 까, 까보죠. 갑니다!
어, 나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투짜리.
하나! 슝. 어, 뭐 나왔지? 아, 뭐야. 뭐 이상한 거 나왔는데 별로 안 좋아 보이네요. 어, common, 뭐, 이게 퓨처 쿠키 게드가? 뭐야, 이거.
어, 나 왜 안 까지지?
자, 뭐가 새로 생겼는데, 어느 게, 아, 이건가?
오픈.
어, 이거 생겼다.
방.
Fun game? 뭐야? 쿠키.
어, 어, 뭐, 뭐, 뭐가 생겼다.
어, 나 뭐 생겼다. 뭐야?
뭐지, 뭐지?
잠깐만. 이게 뭐 칠 초, 칠 초 후에 쓸 수 있다는데, 뭐, 뭐 생기셨어요?
네.
뭐 나왔어요? 쟤네들 뭐 나왔어?
잠시만. 저 지금 뭐 있어요.
기슈님, 자, 보여드릴게요. 간다. 뭐야? 어, looks so cookie. That's cookie, 뭐, 어쩌고저쩌고, delicious. But they 뭐, paper, 뭐, say.
음, 맛있어.
뭐, sometimes, 뭐야? 뭐, 그냥 대화만 뜨는데? 뭐야, 대화만 뜨잖아. 뭐 딱히 없어.
아, 또 뭔가 딱
뭐야? 왜 대화는 또. 아이씨, 이거 별론데? 야, 좋은 것 뜰 줄 알았는데, 아, 별로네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희가 플레이해본 뭐 디펜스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서로 디펜스 하면서 공격하는 거 해봤는데 어, 오늘 상당히 재밌게 플레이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외에도 재미난 영상들 많으니까 한 번씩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뽀삐싱!
복싱.